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이엠코리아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엠코리아 오늘 어, 상당히 이제 변동성이 컸었죠. 어, 강하게 상승했다가 이제 윗꼬리 달면서 에, 종가되니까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 그러면서 길게 윗꼬리 달면서 어, 대량거래 터졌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이제 조금 끌고 간다기보다는 트레이딩에서 어, 관점에서 접근하신 바, 접근하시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멀리 보고 투자하신다는 관점보다는 천천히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할 만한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어떤 기업인지 먼저 설명드리고 관련된 모멘텀과 함께 더불어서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동사는 어떤 기업이냐면요, 공작기계 완성품 및 부품을 제작하고 있는 국내 주요 공작기업, 공작기계 업체가 됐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공작기계 완제품 및 부품 관련돼 가지고 씨엔씨 선반과 엠씨티 부품을 제작하고 공작기계 부문과 방산 항공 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투, 케이나인, 케이이십일 등의 방산 관련된 것과 그다음에 티 오십 고등훈련기 부품, 민항기 부품 등을 제작하고 있으며 방산과 항공 부문, 화력, 원자력, 핵융합 발전 설비 관련된 블랑켓, 에, 블라켓 차폐 블록 제작 등을 제작하고 있는 발전 설비 부문과 건설용 터널 보링 머신 제작하는 티비엠 부문을 영위하고 있으며 구경 삼 미터 이하의 소구경 티비엠은 주로 수로 터널 공사와 전력구, 통신구, 가스관 공사 등에 적용되고 있으며 구경 칠에서 팔 미터 이상의 대구경 및 초대구경은 지하철 터널 공사와 지티엑스 철도 터널 공사, 고속도로 터널 공사, 대심도 도소, 어, 고속도로 터널 공사에 적용되고 있으며 이십사 년 사월에 음식물 처리 플랜트 시스템을 제작하고 있는 환경 부문과 수소 에너지 스테이션과 제조 및 시공을 영위하고 있는 이엠솔루션을 흡수합병했다. 상당히 다양한 부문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방산, 항공, 공작기계, 그 다음에 발전 관련된, 그 다음에 무슨, 에, 터널 관련된 뚫는 데 사용하는 관련된 모멘텀, 상당히 많은 자회사, 수소 관련된 모멘텀도 있는 자, 에, 실적 있는, 에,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해시태그를 넣어놓을 테니까 그 보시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그 내용, 이 핵심, 이 지금 나올 내용 같은 경우도 당연히 더보기 해시태그를 넣어놓을 테니까 그 보시면서 동영상 시청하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유월 십육일 나왔던 이슈입니다. 지금 나왔던 이슈는 이제 방산 관련된 모멘텀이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동사 방산 관련된 사업하고 있습니다. 케이투 흑표전차, 케이나인 자주포, 케이이십일 장갑차, 티오십 고등훈련기 등을 생산하면서 고등훈련기 부품을 생산하면서 방산주로 인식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유월 십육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방산주, 이스라엘, 이란 충돌 격화에 급등했다는 제목이네요. 이스라엘과 이란의 분쟁이 격화한 가운데 방산주가 연일 급등세이다. 지정학적 위기로 무기 수요가 늘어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이다. 아이티센 엔텍은 디지털 지휘 통제 체계의 핵심인 씨 사 아이 개발 및 구축과 링크 투투 그리고 제이티디엘에스 등 전술 데이터 링크 개발 사업과 육군 과학화 전투훈련단 케이씨티씨 체계 개발 등 방산 사업을 다년간 진행하고 있는 기업이다. 이 같은 소식에 동사와 함께 한화 시스템, 에스엔티 오티브, 에스엔티 모티브 등 전반적으로 동반 강세를 보였다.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다들 아시죠? 뭐 이스라엘에서 지금 이란을 공격을 했습니다. 그 왜 지금 하냐? 하필이면 지금 하냐라고 말씀할 수 있겠지만은 현재 이란하고 미국이 핵 단, 핵 단축 관련된 에, 뭐라 해야 될까요? 음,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협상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현재 육십이 퍼센트 정도, 육십이던가 육십오던가 아무튼 현재 이란에서 핵 융합 음, 비율이 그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한 이, 삼 주 정도가 되면은 핵무기로 만들 수 있는, 쓸 수 있는 정도의 핵 융합이 가능합니다. 네, 핵 농축이라고 보통 이야기죠. 그래서 핵 농축이 되면 그때 되면 이제 예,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이제 어찌 보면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물론 이렇게 설명이 좀 많이 길어지는데 현재 어떻습니까? 안보리 국가들은 뭐죠? 안보리 국가, 왜 안보리 국가입니까? 안전보장이사회. 왜 그랬습니까? 처음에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핵을 보유한 국가들이 다섯 개 국가였습니다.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얘들은 소련, 소련이었는데 러시아, 그리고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 어, 이렇게 다섯 개 나라가 핵을 보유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보리라는 체계가 만들어졌죠. 유엔 산하에 안보리 체계가 다섯 개 만들어진 나라가 바로 핵을 보유한 국가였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비공식적인 핵을 보유한 국가, 현재는 인도하고 파키스탄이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과 이스라엘도 어찌 보면은 에, 뭐 비공식이긴 하지만은 어느 정도는 인정을 받고 있다는 거죠. 그 상태에서 이제 이란까지 에, 뭐 얘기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본인들만 핵을 가지고 있으면 내가 핵을 가지고 있으니까 내가 이길 거야, 내가 힘이 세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거기서 이란도 같이 핵을 나도 보유할게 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그래? 그러면은 수니파 시아파 또 경쟁이잖아. 그러면 이란이 핵을 만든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래? 그럼 사우디도 할래. 우리도 할래. 어찌 보면 사우디, 그러니까 수니파 시아파가 서로 간에 경쟁이다 보니까 이란이 대표적인 사수 이시라 그러잖아요. 이란, 이라크, 시리아는 시아파, 사우디를 포함한 대부분 나라는 수니파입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 경쟁이 이러다 보니까 이란이 그래 되면 나중에 사우디도 우리도 그럼 핵을 만들래 라고 하면 점점점 핵이 확산될 수 있다는 거죠. 당연히 북한 같은 경우도 핵을 인정하지 못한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북한이 핵을 인정받으면 남한도 핵을 이제 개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 주변에는 일본과 대만까지도 핵을 개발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핵이 점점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막기 위해서 지금 북한과 그다음에 이란을 계속 지금 제재를 하고 있잖아요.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방산주의 전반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시간이 좀 많이 흘러갔는데 정확한 내용은 더보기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을 했습니다. 주가 자, 고점대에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오십 일 신고가 구간대 이렇게 하락 추세를 최근에 돌파했죠. 장대 양봉에 대란을 터졌습니다. 아, 이때, 이때까지는 좋았다는 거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여기서 길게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다는 거죠. 오늘 길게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는 에, 트레이딩 위치라 보시면 됐습니다. 가지고 홀딩해서 끌고 간다기보다는 현재 구간에서는 아침에 샀다가 저녁에 팔던지, 아니, 저녁이라 보면 그렇지만 오후에 종가 때 팔던지, 아니면 반대로 종가에 샀다가 시가에 팔던지, 이게 이제 시, 종가 매매 기법이라고 하잖아요. 시가에 샀다가 종가에 파는 데이 트레이딩 하시거나, 아니면 종가에 사서 시가에 파는 오버나이트를 하시거나, 이렇게 하는 방법. 현재는 트레이딩 관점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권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천사백육십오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일 차 장대 이천육백 원, 그 위에 이천팔백 원과 이천구백 원, 삼천 원, 삼천백 원과 됐습니다. 삼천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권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이천이백 원, 그 밑에 이천 원과 천구백 원, 천팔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이십육만 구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사만 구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 팔고 있습니다. 금투가 팔고 있고요. 최근에 기타 법인이 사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대차거래 같은 경우는 한 달 사이에 팔십구만 주에서 팔십팔만 육천 주 거의 변함이 없습니다. 대차거래는 거의 변함이 없고요. 공매도도 십 퍼센트 이상 나왔던 날이 삼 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공매도도 거의 안 들어오고 있다. 공매도도 거의 안 들어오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용비율이 영 점 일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양, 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시가총액은 천육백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율은 현재 사십이 퍼센트 지분율, 에, 산하정보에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실적 같은 경우는 매출액이 자, 이십삼 년도에 천억 원대에서 이십사 년도에 천이백 원대 다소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영업이익 삼십억 원대에서 이십억 원대로 감소, 당기순이익은 최근에 계속 적자 지속 중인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일 분기 같은 경우 영업이익이 소폭 흑자, 이 분기 소폭 흑자, 삼 분기 십억 원대 적자 전환, 사 분기 때 이십억 원대 흑자, 사, 그리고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육억 원 대비 올해 이억 원, 작년과 유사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채비율은 백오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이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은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영업이익률 일 점 팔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보다 다소 약합니다. 이피에스는 당기순이익 적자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비피에스는 천칠백육 원이네요. 적정 주가 수준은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 사이입니다. 천칠백 원에서 삼천사백 원 구간 적정 주가 수준이 있기 때문에 현재 이천사백 원대 적정 주가 수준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엠코리아 오늘 종가 이천사백육십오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 외국인들하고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이천사백 원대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당기 순이익 기준으로는 적자 지속 중인 상태입니다. 모멘텀은 이스라엘과 이란의 충돌 격화에 따라서 방산주가 강세를 보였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케이투 흑표전차, 케이나인 자주포, 케이이십일 장갑차와 티오십 고등훈련기의 부품을 납품하면서 방산주로 부각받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칠십칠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고요. 수급 추세는 구십오 점 팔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보다는 눌림목권을 충분히 활용해서 트레이딩 관점에서 말씀드렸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끌고 가는 관점이 아니고 트레이딩 관점에서 말씀드렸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목표가는 이천팔백 원과 삼천백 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건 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이천이백 원과 천구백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방산주기 때문에 지정학적 리스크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움직이는 종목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동사의 매출 구성 같은 경우는 방산 항공 분야에서 거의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공작기계 쪽에서 이십일 퍼센트, 나머지 에너지 부분에서 사 퍼센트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삼자 배정 유상자 빼고 십이 전 했던 게 작년에 이십사 년도에 대략적으로 다섯 차례 했습니다. 이백 한 오십, 이백육십만 주 정도 매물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자, 수도, 어, 수소스테이션, 수소 관련된 모멘텀 움직이는 예, 자회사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엠코리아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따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